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로그입니다. 오늘은 남자친구와 함께 전부터 꼭 가보고 싶었던 영종도로 여행을 왔습니다. 영종도에 도착해 첫 번째로 방문한 장소는 왕산마리나입니다. 왕산마리나는 요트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장소로 저희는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어요. 도착하자마자 승선 신고서를 작성한 뒤 근처에서 체험 시간까지 대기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해라랑거든요 이쪽에 정하고 승선 시간이 되자 선장님께서 탑승 장소를 안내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탈 요트의 이름은 써니오라고 해요. 써니오에는 저희 커플과 다른 이용객 두 분까지 총4시서 요트를 탑승했는데요. 선장님께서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간식도 챙겨주시고 멋지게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알려주셨어요. 아. 바다로 나간 순간부터는 꽃을 접고 바람의 의존에 돈도 떠다닙니다. 저희는 요트 위에서 눕기도 하고 멍하니 앉아서 먼 바다를 바라보기도 하며 바다를 즐겼어요. 탁 트인 풍경을 보고 있자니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싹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음. 바다 위에서 기분좋게 요트를 즐긴 저희는 유랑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도착하자마자 해수욕을 즐기러 나오신 많은 분들이 보였어요. 저희도 바닷바람을 쐬며 잠시 쉬어가기로 했습니다. 세 번째로 방문한 장소는 구묵배터입니다. 월미도와 영종도를 오가는 배가 드나드는 배터로 근처에 레일바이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레일바이크 탑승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티켓부터 구매했습니다. 저희는 주말에 방문했는데요. 대기자가 별로 없어서 바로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영종도 레일바이크를 탑승하실 때에는 신나는 음악과 함께하는 게 좋아요. 레일이 아주 길더라고요. 참고로 내리막이 거의 없으니 다리에 알배길 가고는 하셔야 해요. Till I laid my eyes on you, honey, you swept me up that night, and there was nothing I could do. Well, I've got no worries now because I know that you'll be true. Well, oh, there's no use in looking back. 영종도에서 하루 종일 돌아다닌 뒤당 충전을 위해 카페를 찾았습니다. 여기는 동양염전 베이커리라고 해요. 검색을 통해 알아낸 장소인데요. 이곳은 인천의 역사적인 염전 장소를 의미하기 위해 이름 지어진 장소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곳에 오실 때꼭 동양염전 베이커리로 주소를 찾으셔야 해요. 그냥 동양염전을 검색했던 저희는 진짜로 염전에 갈 뻔했거든요. 도착해 보니 너무 맛있어 보이는 빵들이 많아서 뭘 먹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일단 길을 헤매느라 배고파서 피자빵 하나 그리고 방충전을 위해 커피와 아이스크림을 골랐어요. <놀람> <중놀람까지 진짜. 놀람> 마지막 하나는 명이 추천이라고 하는 콩떡빵을 골랐는데요. 아이스크림을 얹어서 먹으니 민달미 빙수를 먹는 느낌의 꿀조합을 발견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영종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신나게 여행을 즐겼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